안녕하세요. 스프레이시스템 코리아의 농업 전문 브랜드 티젯코리아입니다. 농업의 효율화 스마트팜. 무인으로 운영되다 보니 온습도 제어 시스템은 스마트팜 구성 시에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스마트팜의 핵심 기술인 온습도 조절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팜이란 스마트와 팜의 합성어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 첨단 기술을 접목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국내 스마트팜 시장 규모는 18년 1조 2,755억 원에서 23년 3조 6,508억 원으로 연평균 23.44%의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온도, 습도 관리는 왜 중요할까요? 스마트팜은 각종 센서, 모니터링기, 제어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불가피한 하우스 손상을 실내 온습도 센서로 1차적인 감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온습도의 정밀한 제어를 통해 작물의 성장 주기를 조절하여 출하시기 관리에 용이하며 축사의 경우는 여름철 상승하는 폐사율 감소와 상품성 유지, 병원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온습도 관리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야 할까요? 핵심은 바로 미스트 분사입니다. 미스트 분사는 입자가 매우 가벼워 공기 중에 부유하며 가라앉지 않아 바닥이나 농작물의 물기가 맺히지 않고 실내 열을 흡수하고 증발하여 실내 온도를 낮춥니다. 또한 노즐의 용량에 따라 시간당 1.0에서 4.5리터의 액체 분사로 빠르게 실내 습도 조절이 가능하며 자동 습도 조절 시스템 설비와 함께 구성하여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초미세 분사에 특화된 스프레이 시스템의 미니 포거는 콤팩트한 사이즈로 설치가 용이합니다. 국소가습 냉각에 최적화되어 작은 규모의 농작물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류체 방식으로 7.6에서 11.2 미크론의 초미세 입자를 분사합니다. 압력 공급 없이 압축 에어의 빠른 흐름을 타고 액체가 분사되는 방식이며 기존 제품 대비 에어 소비량이 20% 감소되었습니다. 또한 병해충 방제, 축사의 살균 및 악취 저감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멀티 솔루션입니다. 저희 티젯은 세계 각국 고객들의 니즈에 따라 다양한 제품과 편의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보유 기술 및 제품 홍보를 위해 SNS 활동, 전시회, 신제품 설명회 등을 통해서 활발한 비즈니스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하우스 및 축사 내 냉각가습 및 농업 어플리케이션 관련하여 자세한 설명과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info@spray.co.kr 혹은 032-821-5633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